아까 뵀던 이윤석입니다. 시공 관련해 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시공 건물은 단독주택 백 세대 사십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백 세대 정도 되고, 공장은 한 오천 평, 학교는 이천 평, 상가는 아직 좀 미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평수는. 그 다음에 시공 금액은, 어, 주택은 사십 평 오백만 원 해가지고 백 세대 해가지고 이백억 정도, 그 다음에 공장은 오천 평 해가지고 이백, 이백만 원 해가지고 백억 정도, 그 다음에 학교는 이천 평 해가지고 삼백만 원 해가지고 육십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토목 시공은 이십만 평 해가지고 십만 원 해가지고 한 이백억 정도, 어, 소요될 거로 예상되며, 공사기간은 한 이 년여 정도로 할 예정입니다. 근데, 어, 공-, 건축공사도 토목공사 기간에 어느 정도 그 도로라든가 그 다음에 우오수 배관이라든가 끝나면은 보조기층까지만 되고 나면은 건축공사도 바로 들어가가지고 토목공사가 완료될 시점에 같이 건축공사도 완료시키려고, 그래가지고 그 포장이라든가 이런 게 같이 돼가지고 그 주택에서 나오는 그 우오수라든가 그런 걸 갖다가 같이 연결해가지고 그 한 다음에 포장을 하게 되면은 포장이 그 깔끔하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준공 예정일은 한 이, 지금 예상은 이천이십오 년 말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작은 계획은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공사 기간입니다. 인허가, 그, 원호 엔지니어링에서 인허가 기간이 끝나면은, 어, 바로 그 벌목 작업에 드-, 한 육 개월 정도 벌목 작업을 하고 그 계속 해가지고 이십오 년 말에 모든 공사를 갖다가 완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공사 방법은, 어, 주택공사지 전개 전체 네 개 건물로 나눠 시공하고 업체도 좀 분리해서 관리할 예정이고, 그 다음에 화장실, 주방, 창호, 조명기구 등은, 어, 원가 절감을 위해 가지고 좀 구입을 통일시켰으면 하는 예상입니다. 그리고 토목 포장 전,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축공사가 토목 포장 전에, 예, 완료시켜가지고 토목 포장 준공과 함께 하면은 그 뭐 이게 누더기 포장이 안 될 수 있게 깨끗하게 도로가 완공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아, 원가 절감을 통해 가지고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모든 건축 자재가 상당히 많이 지금 올랐습니다.
문이 안 열려가지고 안에서 열쇠, 열쇠
그래가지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평당 오백만 원에 그 맞춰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애기들, 어. 응? 안에 있어?
지금, 어, 철근 같은 경우에 지금, 어, 특허 제품으로 해도 대체재가 좀 있습니다.
열쇠가 안에서 애기 문을 아예 못 열어줘.
에프알피로 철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철근의 강도가 두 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경량이기 때문에, 어, 철근의 반 정도밖에 무게가 나가지 않습니다.
근데 그런 열쇠가 없어?
그래가지고 인건비가 그 가볍기 때문에 인건비가 한 이십, 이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자재비도 철근이 지금 백만 원이 넘어가는데 그 철근 대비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이상 또 가격이 또 저렴하니까, 그리고 언제든지 조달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원가 절감을 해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안에, 안에서 그거 돼야 그걸 행시로 어, 지나서 지나 그리고 식당도 있다.
그다음에 공사기간 또 단축을 위해 가지고 또 여러 가지 공법을 앞으로 계속 연구할 생각입니다.
어머님 따라가세요.
그 합리적인 가설자재 운영으로 해가지고 그 경비를 좀 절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철저한 기술 인력 관리로 하자를, 첫째는 하자가 안 나와야 되거든요. 그다음에 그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해가지고 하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하자 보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건설사 하자 보수 후 준공 후 한 십 년간은 그 지속적으로 하자 보수를 할 수 있도록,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비조합 주택에 대해 가지고 백오십 세대는 그 지속적으로 관리 유지를 해야 되겠습니다. 또 하자 보수를 위한 여유자재도 한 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 가지고 언제든지 그 하자 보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 년간은 그 시공사에서 무상 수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